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스가랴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가 오늘 본문입니다. 그 가운데 십육 절 말씀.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아멘, 아멘. 오늘 읽은 구절을 살펴보면 먼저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쳐서 무너뜨리려고 찾아왔던 이방 나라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초막절과 이런 유월절과 이런 절기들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말씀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오히려 또 하나님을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거부하고 하나님 믿는 백성을 무너뜨리려고 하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게 되는가? 굉장히 중요한 표현, 남은 자. 그들 중에, 그들 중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는 무리가 있는데 그 남은 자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 아멘. 하나님께 경배하는 사람들이 될 것이다. 그래서 해마다 올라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될 것이다. 또 뒷부분에 초막절을 지킬 것. 초막절은 무엇입니까? 추수한 다음에 감사하는 추수감사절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삶에 일어난 사건들과 그 선물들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thank you, 감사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와, 예배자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누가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변화시켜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으로 바꾸신다. 저는 이 구절을 이렇게 묵상하며 제 마음 가운데 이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키신다. 아멘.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키신다. 아멘. 하나님께 당신을 변화시키셨습니다. 저는 오늘 당신이 누군가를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찾아가 주셔서 변화시키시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모른다 하고 하나님을 거부하던 사람이 하나님께 경배하는 예배자로 바뀌고 초막절을 지키듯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나님의 은혜로 고백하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요즘 당신의 마음이 하나님을 자꾸 떠나고 싶어하고 멀리하고 싶어하고 그런 사람이 있나요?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당신의 삶을 변화시켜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즐겁고 예배가 기쁘고 그리고 감사가 터져나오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시기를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저경기도 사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 나를 변화시키시고 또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변하는 게 참 어렵다고들 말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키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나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가 간구하는 그 사람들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